대한불교 영각사 주지십니다. 현공 도일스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현공 도일스님, 예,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항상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시는 연합불교 방송국 국장님 또한 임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인사만 오늘 하나의 저는 송구영신의 법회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난해 우군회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어떻게 새해를 잘 맞이할까 하는 그러한 법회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수행생활 하면서 제가 좀 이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다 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가장 안전한 것이 옛날에 초가삼간을 질 때 기둥 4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사주라 합니다. 그것을. 우리 불교에서도 그 사주가 우리가 사홍서원구야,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학, 불도무상서원서. 이 번뇌와 법문, 불도 이러한 깨우침을 중생들이 이루려 해도 이룰 수 없는 이것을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학, 자성불도서원사. 우리는 자성의 내 기둥에 의해서 자기의 본분을 찾아가는 그래서 이미 자기 본분을 찾는 것이 불성이다. 불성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리는 아주 기초적인 천수경이 첫째는 구업을 소멸하고, 둘째는 신중님, 불보살님, 보살님, 부처님의 제업의 소멸을 받고, 또 불보살님의 진언으로 제업을 소멸을 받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제업을 소멸받아서 이 네 가지 서원이 우리 몸에 있는 탐진치 제업을 소멸함으로써 자성이 구원돼서 우리가 건강과 의식주가 스스로 해결되는 우리 불자님들은 건강에 의식주에 근심 걱정이 없는 그런 불자가 되어졌으면 합니다. 아마 금년 새해는 꼭 이루어 주실 걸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을 얘기를 하죠. 사랑. 이 사랑도 네 가지를 실천하면은 좋은 일이고, 좋은 일 네 가지를 실천해야 된다 해가지고 사랑이지요. 첫째는 항상 밝은 표정과 미소, 둘째는 좋은 말과 부드러운 말, 셋째는 어려운 분에게 필요한 물품을 보시하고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사지를 움직여서 노력 봉사하는 이 사랑 실천은 우리가 넘어야 할 아리랑 고개, 중생 고개를 꼭 넘어가야 할 그러한 사랑의 사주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우주의 사주가 있습니다. 우주의 사주는 가정의 가정주와 국가의 국주와 교화주의 부처님과 교화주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가정주 조상님, 국가주 충호님, 교화주 부처님. 이 셋이 뭉치면은 그 인연 자성을, 뭉친 인연 자성을 조화주 하나님, 비로자나 부처님, 이분은 꼭 소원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자성구자 강대기도라 했습니다. 하늘 조화주께서는 자성을 구하는 너에게 내린다 하셨습니다. 우주의 생명이 신유사생, 해란습화생으로 10가지 생명이 분류가 되어서 신성과 부처와 보살과 신혼, 백, 비익, 충, 중 해가지고 신유의 10가지 생명이 사은의 작법에 의해서 그 세월이 평화가 오고 또한 어려움이 온다. 그래서 사생진리 한도 팔라는 사은삼이라 했습니다. 사은의 구원의 확신은 그것을 얻은 자는 희망과 극락이 있습니다. 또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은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는 실망과 종말론을 얘기합니다. 종말론 얘기하는 사람 믿지 마십시오. 희망을 보지 못합니다. 우순, 풍주, 민안락, 천하태평, 법륜전이라 했습니다. 비바람 조절하여 민생이 안락하고 천하가 태평함은 지도자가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이고 덕목입니다. 예, 우주의 사주풀이는 사은의 일상적 우리의 생활화되어야 합니다. 나의 운명적 행복, 우주의 평화는 사은을 항상 살아감으로써 우리는 평화 세상을 이룰 것입니다. 오늘 연합불교방송 국태민안 평화기원대법회, 금년에는 평화기원이 뜻대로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회향법회에는 잘 먹고 잘 살으라는 공양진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신년 법회에는 내년이 또 우리 신년에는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라는 거기에 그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와 회향을 하고 신년 입재를 해서 오늘 입재와 회향에 이게 반복을 하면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아침에 입재를 하고 저녁에 회향을 합니다. 오늘 1년을 지난해를 회향하고 오늘 금년을 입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지난해는 그렇게 그렇게 어쩌고 저쩌고 지나갔어요. 올해는 아주 만수무강하고 재수운동 터질 겁니다. 이 법회에 참석하신 분들만 예, 틀림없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천만불자가 다 행운과 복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 청법계가 있겠습니다. 예, 다.
하나, 둘.
예.
잘 찍었습니다.